이게 사람들이랑 하면 또 어떨라나? 아! 안돼! 안돼! 예! 어서와! 부밀 마음에 온 걸 환영해. 방금 본 건 강력한 일결 필살 슈퍼 스킬이야. 네 슈퍼 스킬이 네트워크 지원 시스템이냐? 자식아. 또 쓰기 싫어요. 노멀 매치. 음, 확인. 아하. 아하. 어, 제접하지 말고 그냥 가만히 계세요. 가만히 계셔야 돼. 어, 이건 렉 안 걸리는데. 별풍선 다섯 개를 먼저 획득. 제한 시간 지나실 때 더 많은 별, 오케이. 좀 제발 좀 게임 좀, 오케이. 오케이, let's go. 빠밤빰빰. 여러분들 게임 사운드는 나쁘지 않나요? 어, 폭탄 두, 야, 오케이. 스피드 먹고요. 폭탄 먹고 파워 먹고. 아, 이거죠. 어, 제가 이걸 위해서 두 시간 삼십 분을 기다렸습니다. 어. 야, 파란 배지야. 너가 나를 이긴다고? 폭탄이 두 개밖에 없네. 게이득. 야, 나오지 마세요. 컷! 컷! 좋았다. 게임이 굉장히 단순한데 이게 사람들이랑 하면 또 어떨라나? 아! 안 돼! 안 돼! 게임이 약간 조금 느려요. 어, 움직이는 게 조금 느리긴 한데. 야, 뭐하냐? 내 아이템을 왜 네가 먹어? 야, 쟤 팀 킬하는데? 쟤 사람 아닌가? 쟤 뭐, 뭐하는 애지 우리 팀? 야, 우리 팀, 와, 우리 팀 센스 봐. 이거 봐. 와, 안 살려야지. 아, 쟤 왜 계속 자살할까 우리 팀? 어씨, 뭐하는 새끼지 이거? 어, 적, 적으로 파악하고 죽이겠다. 야, 이거 뭐야? S는 뭐죠? 어. 지면 이천 원 준다고? 야, 내가 여러분들 돈 때문에 지겠습니까? 돈 때문에 저는 그러지 않습니다, 여러분. 컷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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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지겠네. 아, 지겠네. 씨. 자, 이렇게 게임을 끝냅니다. 좋았다. 나이스! 이게 조각을 모아야 쓸 수가 있구나. 시스템, 아, 참 멋있네. 재사용 시간 대기 시간이 사십오 초라고? 아, 이거를 누르고 발사시킨다고 이렇게? 아하, 이런 느낌이구나. 어, 재키춘 임팩트! 이건 뭐죠? 아, 이 박스 까는 건가 보네. 아, 너무 대충 만든 거 아니야? 음. 네 시간에 한 번 깔 수 있고요. 어, 상점. 그래, 상점 한번 들어가 보자, 얘들아. 상점에 어떤 게 있을까? 음. 다트 사야 되고요. 확성기 사야 되고요. 아씨, 귀여워. 아씨.
아, 너무 귀엽잖아. 이거 얼마야? 잠깐 이거 좀 보자. 와, 이거 너무 귀엽다. 늑대. 어. 야, 귀엽네. 이건 따로 살 수 있고요. 진달래 효과 뭐야? 야, 오천 원이네. 이거는 살 수 있네. 돈으로 살 수 있네. 일반 돈으로. 게임 돈. 크, 좋죠. 이런 거 좋죠. 이런 건 사야 돼요. 게임 아이템? 뽑기가 있네요. 무료 뽑기 가능. 슈퍼 스킬 조각을 뽑을 수가 있다고? 음. 두꺼비 소환. 끝이야? 아, 이십사 시간에 한 번 뽑을 수 있어? <laughs> 야, 좀 절망적이네. 오케이. 그만! 네트워크 그만!